공원호작가의 단편소설 대물린 비가 세 번째입니다. 3. 명호는 고향에 내려와 있었다. 낯설게만 느껴지는 고향이었다. 이사를 해서일까? 이사를 했다고는 하나 전에 살던 동네에서 불과 다리 하나를 건너왔을 뿐이므로 고향이 아니라고는 할 수 없었다. 더구나 동네 사람들이 집단으로 이주를 해왔기 때문에 이웃들도 크게 바뀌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낯설게만 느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 행정구역이 바뀌어서일까? 그러나 종로에서 을지로로 이사를 했다고 해서 서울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까? 그것도 아니라면 새로 지은 집 때문일까? 블럭으로 담을 쌓고 슬레이트로 지붕을 덮고 유리로 창을 낸 집이 토담 위에 초가로 지붕을 덮고 창호지로 문을 바른 옛집과는 다른 느낌을 주는 것은 사실이었다. 그러나 그 속에 살고 있는 아버지, 어머니, 동생들이 모두 그대로 살고 있으니 낯설 것이 없지 않은가. 그런데 왜 고향이 낯설기만 할까? 명호는 전에 살던 동네를 가보았다. 마을과 들이 어디론지 가고 없었다. 산은 깎이고 개울은 메워지고 집은 뜯기고 논밭은 다져져 경계가 사라지고 없었다. 세계 굴지의 제철 공장을 건설하기 위해 공장 부지 조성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었는데 명호가 살던 송내동도 거기에 편입이 된 것이었다. 낙동강의 지류인 형산강 하구에 자리 잡은 동네로 농토가 넓고 비옥하여 300호가 넘는 농가가 모여 사는 농촌치고는 큰 동네였다. 일찍부터 전기가 들어오고 시내버스가 들어오고 또 강과 바다가 만나는 곳이어서 수산물, 해산물이 풍부하여 가난이 없고 흉년이 없는 살기 좋은 곳이었다. 국가 산업을 일으키기 위해 경제 부흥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산업의 쌀이라고 하는 철을 생산하는 제철 공장 건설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는 명호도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산업의 쌀을 생산하는 공장을 건설하기 위해 사람들이 주식으로 하는 진짜 쌀을 생산하는 평야를 이렇게 마구 뭉개버려도 되는가 하는 데 대해서는 의문을 품지 않을 수 없었다.
보릿고개를 넘긴 지가 얼마나 되었다고 논밭을 갈아엎고 농민들을 내어쫓는단 말인가. 공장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황무지를 개간하거나 버려진 갯벌을 간척하여 세우는 것이 국토의 효율적인 이용이라는 측면에서 보더라도 바람직한 일이 아니겠는가. 물론 공장 건설을 추진하는 정부 쪽에서는 손익계산을 따져보고 추진하는 것이겠지만 명호로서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 일이었다. 그렇다고 지금 그것을 따지자는 명호는 아니었다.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동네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만 데 대해 소시민적 허무를 느끼고 있는 명호일 뿐이었다. 명호는 어디쯤에 자기네 집이 있었을까 하고 집터만이라도 찾으려고 두리번거려 보았으나 찾을 수가 없었다. 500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든 길재의 심정이 이 같았을까? 천년만년 거기 묻혀 있을 것으로 믿고 묻혔을 조상들의 산소도 파헤쳐지고 없었다. 그분들은 이제 어디서 후손들의 절을 받고 한 잔 약주라도 받아 드실까? 죽음이 무심하기만 했다. 나는 이 다음에 죽더라도 무덤은 쓰지 말래야지. 낯선 후손들에 의해 파헤쳐지는 모욕은 참기 어려운 것일 테니까. 소를 몰고 풀을 먹이던 솔밭은 어디로 가고 처녀들을 뒤쫓아가서 놀려주던 갈대밭은 어디로 갔을까? 참새를 쫓고 메뚜기를 잡던 어린 시절, 밀서리, 콩서리, 수박서리를 하던 소년 시절, 그 추억의 현장이 파괴되고 있었다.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굉음을 발하는 불도저와 포크레인이 명호의 추억을 박살내고 있었다. 무릇 고향이란 추억을 간직하고 있어야 한다. 추억을 간직하고 있지 않은 고향은 고향이라고 할 수 없다. 명호가 모처럼 찾은 고향을 낯설게 느끼는 이유는 바로 그 추억을 간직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 살던 동네가 없어져서 서운하지? 황량한 표정으로 돌아오는 아들 명호를 보고 어머니 순녀가 하는 말이었다. 아버지 어머니의 서운함보다야 더하시겠어요. 아버지 어머니는 평생을 바쳐 일궈놓은 논밭과 집을 몽땅 날려버렸잖아요. 몽땅 날려버린 건 아니지. 이 집 하나 지을 돈은 거기서 나왔으니까. 정부 시책에 순응하려는 순박한 농민의 의지가 순녀의 말 속엔 배어 있었다. 명희는 잘 있다더냐? 순녀는 새로 깐 장판에 질을 내기 위해 걸레질을 하며 말을 계속했다. 웬만하면 네가 와 있는 동안 좀 내려왔다 가려지 그러냐. 모처럼 온 식구가 한자리에 한번 모여보고 싶구나. 공장 일이 바빠서 어려운가 봐요. 거짓말을 하는 명호의 가슴이 찢어지는 듯 아팠다. 서울은 살기가 많이 좋아졌다면서? 네, 발전을 많이 하고 있더군요. 일본하고 왕래를 트고부터 좋아졌다지? 그 말은 대꾸를 하지 않았다. 일본 자본에 의해 우리나라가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였다.
일본 한번 갔다 오는데 돈이 얼마나 든다든. 왜요? 어머니 일본 구경 가고 싶으세요? 내가 가고 싶은 게 아니라 너희 아버지가 가고 싶어 하시니까 그러지 않니. 식당집 따님이 보고 싶으시대요? 명호는 빙그레 웃음을 지어 보이며 어머니의 반응을 살폈다. 아이고, 아니다 이게. 순녀는 그럴 리가 있느냐고 펄쩍 뛰었다. 남편의 사랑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는 태도였다. 그럼 일본은 왜 가고 싶어 하신대요? 일본 가서 너의 고모를 한번 찾아보고 싶다시잖아. 정신대로 끌려간 여자들은 일본으로 가지 않았어요. 일본으로 가진 않았지만 일본군을 따라다니지 않았니? 전쟁이 끝나고 일본군이 본국으로 철수할 때 그 여자들도 따라 일본으로 철수하지 않았겠니? 자기네 살기도 바쁜 일본군들이 조선인 여자들까지 데리고 갈 생각이나 했겠어요. 그래도 누가 아니? 너의 고모는 보통 미인이 아니었다던데. 명희가 고모를 닮아서 그렇게 예쁘다고 하지 않니? 명희가 왜 고모를 닮아서 예뻐요? 어머니를 닮아서 예쁘죠. 명희 이야기가 나오자 명호는 또 가슴이 아파 퉁명스럽게 내뱉었다. 누가 아니? 너의 아버지가 그러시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어머니 약 올리시느라고 아버지가 괜히 그러시는 거예요. 괜히 그러시는 게 아니라 누이를 그리워하는 너희 아버지의 애틋한 마음이 명희를 그렇게 보이게 하는 거지. 어머니는 이해심도 많으시군요. 명호는 아버지 어머니의 변함없는 부부에 대해 새삼 감동에 마지 않았다. 아무튼 너의 고모 예쁘긴 예뻤던가 봐. 그 예쁜 얼굴에 반해서라도 일본 군인들 중에서 누군가가 일본으로 데리고 가지 않았을까 하는 거지. 아무리 예뻐도 그렇죠. 문남자들이 위안부 노릇이나 하던 여자를 누가 데리고 가겠어요. 더구나 죽느냐 사느냐 하는 전쟁판에서 말이에요. 말을 하고 보니 남의 말하듯 함부로 말을 한 것 같아 죄책감에 명호는 몸을 떨었다. 글쎄, 그래도 너희 아버지 생각엔 일본에만 가면 누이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신가 봐. 일본 아니라 다른 어디서라도 살아만 계시면 다행이겠죠. 정신대로 끌려간 여자들 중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극소수에 지나지 않는다니까요. 너의 고모는 그 극소수에 속해 있을 거라고 너희 아버지는 철석같이 믿고 계시단다. 어떻게 여비를 마련해 드려야겠군요. 당장에야 무슨 수로 마련해 드리겠니? 발등에 떨어진 불도 끄기가 바쁜데. 지나는 이야기로 해본 것뿐이니까 마음 쓸 거 없다. 명호 역시도 지금은 30년 전에 끌려간 고모를 찾아 나설 때는 아니라고 생각했다. 태수는 새 정착지로 이주하여 집을 지으면서 가게 하나를 달아내어 장사를 시작했다. 아이들 과자 나부랑이에서부터 어른들의 소주 안주에 이르기까지 식료품, 생필품들을 닥치는 대로 진열해놓고 파는 구멍가게였는데 하루 종일 팔아야 반찬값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신흥 주택단지라 상주 인구수가 적은 데다가 이주민 거의가 농사일밖에 모르다가 이주를 해왔기 때문에 농사일 이외에 그들이 손쉽게 시작할 수 있는 일이라곤 평소에 자주 보고 접한 구멍가게뿐이었으므로 너도나도 다투어 가게를 내다보니 평균 두 집 건너 한 집씩 생겨나느니 구멍가게였고 그러다 보니 장사가 잘 될 리 없었다. 장사가 지지부진해지자 가게는 숙녀에게 맡기고 태수 자신은 공사판에 나가 막노동을 했다. 그러나 막노동을 하기에 태수는 이미 너무 늙어 있었다. 물론 힘으로 하면 아직까지는 어떤 젊은이에게도 뒤지지 않았지만 젊은 감독들이 나이 많은 사람은 부려먹기가 거북스럽다고 하여 일을 잘 시켜주지 않았다. 이렇게 되고 보니 명호 명희 밑으로 네 아이들은 제때 학비를 내지 못해 학교에서 쫓겨오는 일이 다반사처럼 되풀이되고 있었다. 이러한 집안 사정을 직접 목격하고 난 명호는 학업을 포기하고 취직을 하기로 결심을 굳히고 어느 날 저녁 공사판에서 지쳐 돌아오신 아버지 앞으로 나갔다. 공사판은 그만 나가시고 장사를 좀 더 크게 확장시켜 보시지 그러세요. 돈이 있어야 확장을 시키지. 제가 월남에서 벌어온 돈이 있잖아요. 그건 네 학비로 써야지 장사 밑천으로 써서야 되겠니? 저 공부 그만하고 취직할까 해요. 그건 또 무슨 소리냐. 이대로 가다간 동생들 중고등학교까지도 제대로 못 마치지 않겠어요? 그것이 큰 문제이긴 해. 그렇다고 동생들 때문에 네가 희생을 해서야 되겠니? 너만이라도 대학을 마치도록 해라. 동생들은 하는 데까지 해보다가 안 되면 하는 수 없지. 못 배운 것이 평생의 한으로 남아있었기에 자식들의 교육에 대해서만은 남다른 열의를 가지고 있는 태수였다. 그러니만큼 자식들이 학업을 중단해야 할 지경에 처한 지금 태수의 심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괴롭고 비참한 것이었다. 어쩌다 이 지경이 되었는지 모르겠구나. 태수는 헌 공책을 찢어 풍년초를 말며 깊은 한숨을 토해놓았다. 아버지의 한숨소리를 듣는 순간 명호의 가슴 속에서는 뜨거운 울분 같은 것이 울컥 치밀어 올랐다. 다 그놈의 제철 공장 때문이죠. 아버지 어머니가 피땀 흘려 일궈놓은 논밭을 그놈의 제철 공장에 헐값으로 빼앗긴 때문이죠. 빼앗긴 게 아니야. 돌려준 것뿐이야. 이 나라의 모든 땅은 나라 땅이야. 나라 땅을 우리가 빌려 쓰고 있다가 주인이 나라가 쓰겠다고 돌려달라고 하면 언제든지 돌려주는 거지. 그건 공산주의 사회에서나 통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개인 소유를 인정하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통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어떻게 다른지는 모르지만 일제를 살아온 우리로서는 나라가 있고 난 다음에 국민이 있다는 것을 체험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이 아니겠니? 나라의 발전을 위해 그 땅이 필요하다는데 국민인 우리가 어떻게 안 내놓을 수 있겠니?
징용에서 돌아온 태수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열심히 일을 했다. 농사철엔 남의 집 품을 팔고 농사일이 없는 겨울엔 돗자리를 만들어 시장에 내다 팔았다. 소작도 붙이고 황무지도 개간하고 소도 먹이고 돼지도 키웠다. 순녀도 남편을 도와 손발이 부르트도록 일을 했다. 김도 매고 모내기도 하고 남의 집 빨래도 해주고 바느질도 해주었다. 그렇게 해서 돈이 모이면 땅을 사고 산 땅에서 수확이 나오면 다시 돈으로 바꾸었다. 그렇게 재산을 불려가다 보니 20년이 지난 후엔 비록 기와집은 아니지만 안채와 사랑채가 따로 있는 집에서 5천여 평의 논밭을 지니고 살게 되었다. 오막살이 단칸집 한 채가 가진 재산의 전부이던 때에 비하면 놀라운 발전이라 하지 않을 수 없었다. 태수는 이제 그 동네에서 몇지 안 가는 부자로 손꼽히게 되었다. 슬하의 3남 3녀의 6남매도 별탈 없이 자라주어 어느 모로 보나 복을 타고난 집 같았다. 장남인 명호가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을 때는 온 동네의 부러움을 사기까지 했다. 땅을 사모으기만 하던 태수는 처음으로 논 서마지기를 팔아 명호의 1년치 학비를 마련해 주었다. 어렵게 사모은 땅을 팔긴 했지만 태수는 세상에 나와 처음으로 입신양명이라도 한 것 같은 기분이 될 수 있었다. 그러나 그런 기분은 오래가지 못했다. 명호가 서울로 진학한 불과 몇 달 후 제철공장 건설 계획이 발표되었고 태수의 전 재산, 논밭은 물론 집까지 몽땅 그 공장 부지로 들어가게 되었기 때문이었다. 공장 부지로 들어간 땅은 그날로서 매매와 등기 이전 등 일체의 재산권 행사가 금지되었다. 물론 태순의 땅만 그렇게 된 것은 아니었다. 3개면 7개동의 산과 들과 집과 마을이 모두 공장 부지로 들어가게 되었으니 거기에 목숨 걸고 살아가는 사람의 수가 얼마나 되었을까. 농민들은 떼를 지어 군청으로 면사무소로 몰려갔다. 그러나 관리들의 고압적인 태도에 입도 한번 뻥끗 못해보고 쫓겨나고 말았다. 군청과 면사무소에서 쫓겨난 농민들은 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태순의 집으로 모여들어왔다. 우리가 땅을 못 내놓겠다고 버티면 어떻게 될까? 그야 강제로 빼앗으면 그만 아니겠어? 아무리 그렇기로서니 우리를 짐승 내몰듯이 내몰지는 못할 것 아닌가. 내몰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나. 뿌리 박힌 나무도 베어내면 그만인데. 뿌리 박힌 나무보다도 힘이 없는 우리란 말인가? 이장, 정말 그럴까? 우리가 그렇게도 힘없는 존재들일까? 비록 학교는 문 앞에도 못 가봤지만 아버지에게서 한문을 배우고 어머니에게서 한글을 익혀 글줄이나 읽고 있었기 때문에 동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태수에게 자문을 구하곤 했으므로 이번에도 태수의 의견을 듣고 싶어 했다. 그러나 태수는 아무 말도 해줄 수가 없었다. 농민들의 대화는 계속되고 있었다.
그렇더라도 땅값은 쳐줄 테지. 아, 그야 땅값을 쳐준다면 빼앗는다고 하겠나. 안 쳐줄 테니까 빼앗는다고 하는 거지. 아무리 한 푼도 안 주고 빼앗게 하겠어? 그야 몇 푼 주기는 줄 테지만 얼마를 주느냐가 문제겠지. 일제와 6.25를 살아오면서 숱하게 빼앗긴 경험들이 있는 그들은 이번에도 이미 모든 것을 체념하고 받아들이기로 하는 것 같았다. 다음 날부터 그들 농민들 집에는 관리들의 발길이 줄을 이었다. 토지와 집을 양도한다는 문서에 농민들의 서명 날인을 받기 위해서였다. 이런 건 왜 받는데요? 우리나라가 민주주의이기 때문이죠. 공산주의 국가라면 이런 걸 받으러 다닐 필요도 없죠. 우리하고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우리 땅에 공장을 짓기로 한 결정은 민주주의 결정인가요? 공산주의 결정인가요? 결정만 했을 뿐 아직 짓지는 않았지 않소. 그러면 끝까지 도장을 안 찍어줘도 되는가요? 농민들과 관리들 사이에서는 이런 입씨름이 끊이지 않고 계속되었다. 그러나 1년이 채 지나지 않아 거의 대부분의 농민들은 자의반 타의반으로 도장을 찍어주고 말았다. 끝까지 남은 동네는 3개면 7개동 중에서 태수가 이장을 맡고 있는 송내동 한 동네뿐이었다. 송내동 사람들은 태수만 바라보고 있었다. 태수가 도장을 찍으면 자기네들도 찍을 것이고 태수가 찍지 않고 버티면 자기네들도 끝까지 따라 버티겠다는 것이었다. 농민들의 이러한 마음을 읽은 관리들은 다른 농민들은 젖혀놓고 태수만을 붙잡고 늘어졌다. 사정을 하는 관리가 있는가 하면 협박을 하는 관리도 있고 술을 사는 관리가 있는가 하면 온갖 미끼를 던져놓고 유혹을 하는 관리도 있었다. 그 중에서도 시청의 계장으로 있는 육촌형 흥수의 설득은 끈질기고도 집요하게 계속되었다. 새까맣게 그을린 태수와는 대조적으로 흰 살결에 기름기가 번질거리는 흥수는 태수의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늘어질 듯 비굴하게 머리를 조아렸다. 이번에 나를 도와주면 높은 사람에게 이야기해서 공장이 서는 대로 자네에게 한 자리 주라고 하겠네. 그러면 농사짓고 사는 지금보다 낫지 않겠나. 동족의 피를 빨아내면 일본 순사를 시켜주겠다고 조선인을 유혹하던 저 일제의 수법과 다르지 않군요. 태수의 이 말에 흥수의 낯빛이 창백하게 변색했다. 흥수 아버지 상민씨가 일제하의 순사였고 태수 아버지 상철씨가 상민씨에 의해 피를 빨린 장본인이기 때문이었다. 태수는 죽을 죄를 지었다고 고개를 떨구고 앉아있는 흥수를 내려다보고는 괜한 이야기를 꺼냈다고 뉘우치며 말머리를 돌렸다. 학교라고는 문 앞에도 못 가본 나입니다. 나한테 무슨 자리를 얻어줄 수 있다고 그러는 겁니까? 학교는 못 나왔어도 글은 우리보다도 많이 알고 있지 않은가. 그러니까 하다못해 경비실장이나 아니면 그만두세요. 공장장 자리를 준다 해도 거기에 혹할 내가 아닙니다. 내가 바라는 건 단 한 가지. 철거 보상비를 현실에 맞게 조정해달라는 겁니다.
태수는 더 이상의 바램도 욕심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 지금과 비슷한 자연 조건 하에서 지금과 비슷한 면적의 땅을 소유하고 지금과 비슷한 양의 소출을 볼 수 있으면 그만이었다. 거기에 합당한 땅을 사서 이주하기 위해서는 철거 보상비를 현실에 맞게 받아야 했다. 그러나 정부에서 책정해 놓은 철거 보상비는 태수의 경우 집과 논밭을 합쳐서 80만 원이 채 안 되는 것으로 현실 가격의 겨우 절반에도 못 미치는 것이었다. 명호가 대학에 진학하기 직전의 일이니 제철공장 건설 계획이 발표되기 바로 몇 달 전의 일이다. 해방 후 만주에서 돌아와 서울에 살고 있는 동생 민수가 고향으로 내려와서 하는 말이었다. 명호도 서울에 진학하게 되었으니 이번 기회에 재산을 정리해서 가족 모두 서울로 이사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명호 밑으로 아이들도 계속 공부를 시키자면 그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제가 하고 있는 포목 장사가 잘 되고 있으니까 같이 해도 좋고 아니면 다른 일을 독립해서 하시더라도 제가 힘이 되어드릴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태수는 민수의 말을 일리 있다고 받아들이고 한때는 서울로 이사할 생각으로 재산을 팔려고 내놓은 적이 있었다. 그때 집과 논밭을 합쳐서 150만 원의 흥정까지 이루어졌었다. 그러나 막상 서울로 이사를 하려고 생각하니 마음에 걸리는 것이 한 가지 있었다. 정신대로 끌려간 말숙이가 아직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것이었다. 집을 나간 사람이 돌아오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이사를 할 수 있겠는가? 우리가 이 동네에서 떠나버리면 말숙이가 돌아오더라도 우리를 찾지 못할 것 아닌가? 태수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행복한 가정을 꾸미고 있으면서도 마음 한구석을 늘상 허전하게 비워놓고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소식조차 알 수 없는 누이 동생 말숙이에 대한 생각을 하루도 접어둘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어머니 남천댁도 운명을 하실 때 말숙이 생각을 하고 눈을 감지 못하셨다. 그때 태수는 어머니의 눈을 감겨드리며 이후에라도 기필코 말숙이를 찾아 어머니의 한을 풀어드리겠다고 다짐을 했었다. 그랬는데 그 말숙이를 찾지 못한 채 고향을 떠날 수가 있겠는가. 그래서 태수는 팔려고 내놓았던 재산을 도로 거두어들이고 서울로 이사하기를 단념하고 말았다. 그때 150만 원의 흥정까지 되었던 재산을 이제 80만 원도 안 되는 돈을 주고 내놓으라고 하니 이게 될 말인가. 그러나 흥수의 설득은 계속되고 있었다. 보상이 현실에 맞지 않는다는 건 나도 알고 있네. 그건 정부의 높은 사람들도 알고 있는 사실일 걸세. 알고 있으면서도 그렇게밖에 보상을 해줄 수 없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걸세. 자네도 알다시피 이 공장은 관민 합작으로 건설되는 공장일세. 하지만 정부에는 투자할 돈이 없네. 어떻게 하겠는가? 공장 부지를 싸게 공급해주고 투자를 대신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돈이 없으면 전 국민에게서 십시일반으로 돈을 거둘 것이지 소수의 우리에게만 엄청난 손해를 입힌 데서야 말이 되겠어요? 글쎄 말이야. 내 생각에도 그래야 옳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하는 걸 보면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게 아닌가 보지.
그날 밤 태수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이 나라 이 정부가 누구의 나라 누구의 정부인가? 바로 내 나라 내 정부가 아닌가? 내 나라 내 정부가 돈이 없어 공장 하나도 지을 수 없다니. 가슴이 미어지는 듯 아팠다. 공장을 지을 돈이 없어 국민의 재산을 강제로 빼앗아야 하는 정부의 입장은 어떤 것일까? 사업자금이 모자라는 어버이가 아들의 저금 통장을 빼앗아 쓰는 것과 무엇이 다를까? 그 심정은 어떤 것일까? 다음날 흥수가 다시 집에 들렀을 때는 태수는 두말하지 않고 도장을 찍어주었다. 태수가 도장을 찍는 것을 본 동네 사람들도 더는 버틸 생각을 못하고 하나둘 도장을 찍어주었다. 제철 공장은 그렇게 해서 건설이 되게 된 것이었다. 소식을 전해들은 민수가 서울에서 또 내려왔다. 형님, 이번엔 꼭 서울로 가십시다. 지난번에 가셨더라면 이런 손해도 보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그렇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서울에 가서 몇 년만 고생하면 이번에 본 손해쯤은 어렵지 않게 복구할 수 있을 겁니다. 차라리 잘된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시골에서 고생하며 살 필요가 어디 있습니까? 말숙이 생각은 더 이상 하지 마세요. 말숙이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말숙이가 끌려간 게 언제입니까? 30년이 다 돼갑니다. 돌아올 사람이라면 벌써 돌아왔지요. 그렇더라도 나는 고향을 떠나지 않겠어. 말숙이에 대한 소식만이라도 듣기 전엔 절대로 절대로 떠나지 않겠어. 태수는 민수의 간곡한 권유에도 불구하고 고집을 꺾지 않았다. 송내동에서 다리 하나를 건너 철거민 마을이 세워지고 있었다. 염전으로 사용하던 갯벌을 막아 둑을 쌓고 흙을 실어다 부어 땅을 다지고 그 위에 세우는 마을이었다. 일반 주거지에서의 택지로는 40평 혹은 50평씩 두부모 자르듯이 잘라 팔고 있었는데 평당 가격이 3,000원에서 8,000원까지 한다고 했다. 이전에 갯벌로 있을 때는 평당 10원도 못하던 땅이건만 제철 공장이 들어선다고 하니까 주변의 땅값이 뛰어오르면서 이 갯벌의 땅값도 올려놓았고 그것을 간척사업으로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으로 변모시켜 놓고 보니까 어제가 옛날이라는 듯 금싸라기 땅이 된 것이었다. 이를테면 공장 부지로 들어간 문전 옥답은 반값으로 내려앉고 공장 부지로 들어가지 않은 주변의 불모지는 300 내지 800배의 값어치를 지니게 되었던 것이다. 문전 옥답을 헐값으로 빼앗는 대신 불모의 갯벌을 싸게 줄 수도 있었으련만 이 나라 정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문전 옥답을 헐값으로 내어놓은 농민들에게 불모의 갯벌을 손질 조금 해서 금값으로 팔아 이중으로 이익을 남기고 있었다.
농토를 빼앗긴 농민들은 농업의 의욕을 잃었을 뿐만 아니라 보상비로 받은 돈으로는 어디에 가도 빼앗긴 만큼의 농토를 살 수 없었으므로 농사짓기를 포기하고 말았다. 농사짓기를 포기한 농민들은 너도나도 다투어 도시형의 주거지인 이 신흥주택단지에다가 땅을 사서 집을 짓고 이주를 하였다. 태수 역시 고향에 정착하기로 했으나 농업을 계속할 생각이 없었다. 그리고 보니 이주할 곳으로는 이 신흥주택단지가 가장 적격이었다. 더구나 살던 동네에서 가까운 곳이니 행여 말숙이가 고향을 찾더라도 수소문하기가 쉽지 않겠는가. 해서 태수는 이 신흥주택단지에서 목이 좋은 곳으로 골라 땅 45평을 사고 그 위에 모래와 시멘트를 날라다가 손수 블럭을 찍어 가게 하나가 딸린 건평 20평짜리 집 한 채를 지었다. 그리고 나니 철거비로 받은 돈이 거의 다 날아가고 없었다. 이를테면 대지 150평에 연건평 40평의 안채와 사랑채가 따로 있는 농촌 집 한 채와 4,500평, 본래는 5,000평이었으나 명호가 대학에 진학할 때 서마지기 곧 500평가량을 팔았으므로 나머지는 4,500평이다. 4,500평의 논밭이 어디론지 날아가고 대지 45평에 건평 20평짜리 도시형의 집 한 채만 달랑 남아있게 되었던 것이다. 이것은 태수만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거의 대부분의 철거 농민들의 결론이 그렇게 내려지고 있었다. 농민들은 문전옥답을 헐값으로 내어놓으면서 재산의 절반을 빼앗겼고 불모의 갯벌을 비싸게 사면서 나머지 재산의 대부분을 마저 빼앗기는 결과를 맞이하고 말았던 것이다. 시골 땅을 주고 서울 땅으로 바꿨다는 이야기가 아니다. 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저쪽에 기름진 땅을 주고 이쪽에 갯벌로 바꿨다는 이야기이다. 그것도 자그마치 100대 1로 바꿨다는 이야기이다. 어찌 억울함이 없겠는가. 그러나 큰 반발은 없었다. 농민들은 정부의 처사에 대해 심한 배신감으로 몸을 떨면서도 숱하게 빼앗기며 살아온 그들이기에 자신들의 힘없음을 탓할 뿐 이번에도 그러려니 하고 별 무리 없이 받아들였다. 태수는 거기에 한술 더 떠서 맨주먹으로 공장을 건설할 수밖에 없는 정부의 고충을 이해하고 그런 정부밖에 갖지 못한 국민을 동정하고 그런 국민의 한 사람인 자신을 가슴 아파하며 모든 것을 순순히 받아들였다. 그러나 명호는 그렇지 않았다. 저 일제가 할아버지의 재산을 빼앗은 것과 지금의 대한민국 정부가 아버지의 재산을 빼앗은 것과 사이에는 무슨 차이가 있죠? 빼앗긴 게 아니래도 그러는구나. 태수는 버럭 화를 냈다. 명호는 더 이상 대꾸를 못하고 아버지의 눈치만 살피고 있었다. 태수는 풍년초 한 대를 더 말고 나서 말을 이었다. 그래, 네 말대로 빼앗겼다 치자. 그렇더라도 일제에게 빼앗긴 것과는 달라. 일제에게 빼앗긴 것은 영원히 빼앗긴 것이야. 그것은 돌려받지 못해. 하지만 우리나라에게 빼앗긴 것은 언젠가는 돌려받게 돼. 우리 대에 돌려받지 못하면 너희들 대에 가서, 너희들 대에 돌려받지 못하면 너희들 자식들 대에 가서라도 돌려받게 돼.
우리나라가 부강해지면 그 혜택이 국민들에게 돌아오지 않겠니? 그때 가서 돌려받는 거지. 반대로 남의 나라가 아무리 부강해진들 그 혜택이 우리에게 돌아오겠니? 이것이 다른 점이야. 너희 할아버지도 일제가 아닌 우리나라에게 재산을 빼앗겼다면 그렇게까지 억울해하지는 않으셨을 게다.
내가 숨쉬고 내가 있는 곳 기쁨으로 밝히리라.